5.6.0 업데이트부터 로스터 패치까지 4가지 큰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공지사항이 떴습니다. 5.6.0 업데이트 release 날짜가 떴고요. Release 날짜는 12월 16일 날 이제 release 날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. 이주의 선수가 재출시가 되고 라이센스가 업데이트 되는 이번 패치입니다. 공식 패치 note입니다. 첫 번째, 사용 가능한 팀 업데이트. 두 번째, 선수의 통계 및 클럽 정보 업데이트. 세 번째, 일부 화면 업데이트. 네 번째, 새 축구 시즌과 관련된 기타 데이터 업데이트입니다. 사실상 이 네 번째 업데이트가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. 2022 업데이트 전에 그래도 이렇게 라이센스라도 얼른 패치되었으면 좋겠습니다.